오빠, 구독, 좋아요.
여기는 용산이고요. 자, 자판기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아, 역시나 대부분 품절이고 마천, 백은, 칠흑, 연격 이렇게 네 종류의 팩만 남아 있습니다. 뭐 그래도 기왕 온 김에 자판기 한번 한 팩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팩씩 뽑아서 슈퍼 레어 이상 히트카드 안 나오면 계속해서 진행하는 걸로. 과연 몇 번 만에 슈퍼 레어 이상 카드를 뽑을 수 있을 것인가, 출발해보죠. 자, 첫 번째 시도입니다. 마천 퍼펙트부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훔초우, 금랑, 백은의 랜스. 어, 왜 이렇게 안 뜯겨? 자, 뜯었죠? 타철록 보이고요. 레오꼬, 안멍이, 폴리곤 투, 네, 야도킹, 칠흑의 가이스트, 버프니, 탐니스 팬텀, 마지막 연격 마스터, 토세골, 네, 성골이네요. 일단 첫 번째 실패. 자, 두 번째 시도 바로 가봅니다. 마천부터 로스터, 가라르 프리저 레어카드, 연격 마스터, 꼬링크, 렌트라 레어카드. 야, 이거 두 번째도 다꽝인가? 잎새코 고스트, 백은의 랜스, 꽁얼음, 우락부락맷. 두 번째도 꽝!
자, 세 번째 시도고요. 이번엔 좀 하나 떠줘야 될 텐데 좋습니다. 자, 정리 좀 먼저 하고 연격부터 한번 뜯어보죠. 연격 마스터 태우진의 텅구리 마천 퍼펙트. 하나 나올 때쯤 되지 않았나? 글라이온 빙큐보 역시 꽝이고요. 하하, 백은의 랜스 침바루, 어? 떴다. 돌살이 대굴레오 달코퀸 도네로스 V. 야, V카드가 한 장 떠줬습니다. 네, 아쉽게도 슈퍼 레어 이상은 아니죠. 도토링 요싱리스 역시 그럼 세 번째도 꽝입니다. 자, 사트 벌써 네 번째 시도입니다. 이번에는 꼭 나와주길 바라면서 마천 퍼펙트 무장조 겔킹 레어카드 연격 마스터. 왠지 기운이 좋습니다. 무스틈니 연격 에너지 백은의 랜스 캐스킬리아 칠흑의 가이스트. 그래, 안 나왔으면 빨리 뜯고 또 가자. 출발. 오트 다섯 번째. 자, 이제 나와줄 때도 된 것 같은데 벌써 이십 팩째인데 마천 퍼펙트. 자, 무장조 대왕길동. 아, 또 꽝이네. 연격 마스터 좋습니다. 연격 오늘 기운이 좀 좋았어. 나오겠지? 우추동 레벨볼. 그래도 덱소스라서. 칠흑의 가이스트. 자, 오! 잎새코 고라파덕. 색깔이 심상치 않죠? 또도가스 니아 하이퍼 레어입니다. 이야, 어른애가 제일 좋아하는 니아가 나왔습니다. 대박. 백은의 랜스. 야, 트리미안 가디안. 야, 정말 다행이네요. 진짜 오늘 자판기 지옥에 빠져서 못 빠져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아, 그래도 스무 팩 만에 이렇게 hyper rare 카드가 한 장 떠졌습니다. 오늘 자판기 털기 이십 팩 수확물은 토네로스 V 그리고 니아 hyper rare 카드입니다. Support hyper rare. 야, 대박이네요. 일단 뭐 센터도 좋고, 야, 다른 게 아니라 니아 카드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Good입니다. Good. Very good.